자, 오늘 플레이할 게임 똥캐몬스터 골드버전. 자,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새로운 모험을 시작하다. 오, 똥박사. 오, 똥캐몬 박사. 똥캐몬들과 정답게 지내야죠. 똥캐몬의 비밀은 아직도 잔뜩 있군요. 너의 이름을 말해다오. 자, 이름은 역시 지우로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너의 이야기가 시작되려 한다. Let's go! 이제 똥박사의 집으로 가겠습니다. 좋아요. 신기한 똥캐몬. 이거 머랭쿠키. 이거 다쿠아즈. 다 실패했던 거죠? 오, 바로 이거야. 스콘. 스콘 이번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레시피를 한번 받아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초코 호두 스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번에 베이킹 파우더를 잘못 썼는데 오늘은 다른 베이킹 파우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버터를 조각내어 섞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싱싱한 국산 호두를 미리 까줍니다. 박력분을 준비합니다. 베이킹 파우더도 준비합니다. 구운 소금도 조금 넣어줍니다. 설탕은 채쳐지지 않으니까 채치실 거면 채치수를 넣어주세요. 슈가 파우더를 넣어주세요. 저는 가난하니까 그냥 설탕 쓸게요. 이렇게 채쳐주면 설탕만 남습니다. 우유도 준비합니다. 우유 비율이 높아지면 스콘 반죽이 질퍽해지니까 주의하셔야 할 것 같아요. 계란 하나 넣고요. 섞고요. 호두는 데쳐줍니다. 준비한 재료들을 넣고 섞어줍니다. 초코청크도 넣어줍니다. 개인적으로 초코칩과 호두가 들어가면 맛있더라고요. 반죽이 완성되면 냉장고에 휴지기간을 30분 정도 가집니다. 30분 정도 쉬려고 했는데
너 지금 뭐하니? 공부하나 싶구나.
더덕을 다져줍니다. 더덕은 양념하고 구워 먹으면 존맛탱인 거 다들 아시죠? 기계처럼 다져주다 보면
나 시집 보내?
응. 요새는 남자들도 다 해야 돼.
집안일은 자신 있으니 연락주세요. 이제 반죽을 꺼내 모양을 대충 만들어주고 계란물을 발라줍니다. 부풀기 때문에 반죽 사이 거리를 적당히 유지해줍니다. 계란물을 바르면 겉이 반질반질 윤이 나게 됩니다. 일단 부모님을 들어봅시다.
아침에 아들 장가 이거.
TV 보시느라 관심이 없으시니 고등학교 친구들한테 나눠주겠습니다.
오늘 편집 클래스 좀 괜찮지 않나요? 오늘 장소 협찬은 관평동 닭갈비 맛집 춘천 닭갈비입니다. 관평동에서 제일 오래 한 집이 아닐까 싶네요. 맛있으니까 한번 가보세요.
내가 아는 스콘이랑 조금 모양이 다른데.
그럼.
많이 다른데? 이거야.
운다, 운다. 운다, 울어, 운다, 울어.
모양새가 제목이랑 어울린다.
그래?
이거 먹어보면 되니?
아, 그래? 나도 안
이게 설탕 같은 걸 안 넣나 봐.
안 넣을 수가 없지. 안 넣으면은 베이킹이 안 되잖아.
단맛이 없는데? 원래 달면 단게 맛있다.
원래 달아? 니네 이제 당뇨 걸려.
괜찮은데?
그래?
일반 파는 거랑 비교하면 조금 덜 달긴 한데 괜찮아. 맛있네. 맛있네.
맛있네.
왜?
배우들이
존나 맛있는데? 맛있어.
돈 주고 살 의향 있니?
아니, 돈 주고는 안 먹지.
돈 주고
난 안 좋아해 그렇게.
출연하는 거야?
많이 먹으면 좀 키우려고.
자주 먹으면
마늘 아무래도 많이 먹으면 빨리 자라니까.
손 한번 잡아줘.
지훈이 가면 너무 계속
안아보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 안아.
떨구지 나왔는데.
그니까.
고개 힘은 딱 되네.
오, 뽀뽀했다, 뽀뽀했다.
이제 고개는 감아.
원래 고개
표정 안 좋아. 싫어하잖아, 싫어하잖아.
저기 앉는 게 있네. 엄마 아빠가 앉는 게 딱 그게.
저 되게 좋아해요. 일부러요, 일부러.
지가 소리를 내.
지우가.